네, 반갑습니다. 지금 맥스 카이저라는 사람이 BTC 외, 그러니까 비트코인 외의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SEC 위원장의 발언을 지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게 받아들여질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결정적인 이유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구독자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딱 이 4번만 보내주시면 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입장해주시고, 당연히 리플 홀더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거기에 시장 브리핑이나 다양한 코인 정보들, 뭐 매수해야 될 코인이나 타점 같은 것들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어요. 금전을 요구하거나 뭐 후원을 유도하거나 여러분들이 돈 드릴 일 하나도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혹시라도 뭐 금전적인 얘기 단 한마디라도 나온다, 그럼 진짜 그냥 쌍욕하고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무료 소통방이에요. 그래서 일단 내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맥스 카이저라고 하는 사람이 BTC 외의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SEC 위원장의 발언을 지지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전부터 이상한 소리 많이 했습니다. 막 다른 알트코인들은 막 쓰레기다, 그리고 뭐 비트코인 빼고 나머지는 다 뭐 증권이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처음 한 게 아니에요. 이전부터 해왔고 크게 영향력은 없는 사람이다라는 거. 그 근거도 그냥 이상합니다. 비트코인은 화폐지만 다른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 엘살바도르는 심지어 법으로 비트코인이 화폐라는 점을 규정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엘살바도르의 법까지 들먹이고 있는데, 이 엘살바도르의 법이 비트코인의 법은 아니죠. 그냥 단편적인 부분인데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크게 뭐 신빙성이 있는 주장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결정적인 이야기들은 이 판사들의 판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왜 리플이 이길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 자, 그 전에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단기로 먹을 코인들 굉장히 많죠. 지금 밑에서 담을 수 있는 코인들, 저렴하게 담을 수 있는 코인들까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은 리플 대응하면서 뭐 하는 때예요? 단타하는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500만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160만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음 내용 가볼게요. 자, SEC 대 리플 사건 관련해서 이 XRP 변호사는 토레스 판사, 이 토레스 판사가 누구예요 지금? 리플과 SEC 소송의 담당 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전 판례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SEC에 대해서 판결을 이미 내렸었고 그 부분이 SEC가 패소했던 그런 전력이 있기 때문에 리플에게 유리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내용 살펴보면 이 SEC 대 리오틴토라는 그룹이 이전에 소송이 진행이 됐었었고 이 토레스 판사는 관련 문제에 대해서 증권거래위원회 SEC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SEC가 어떻게 했어요? 증권거래위원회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항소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 토레스 판사는 SEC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렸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리플과 SEC 소송의 담당 판사가. 자, 그리고 그거 외에도 지금 SEC와 LBRY 이 소송건에서 리플과 굉장히 유사한 이 소송건에서 2차 판매가 유가증권이 아니라고 판결을 미국 판사가 내렸어요. 이미 이런 판례까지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예요? 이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사이트 가보시면 이 연설에 윌리엄 힌먼이라는 사람이 이전에 했던 연설문이 있어요. 그 내용 보시면 이더리움의 현재 상태, 이더리움 네트워크 및 분산 구조에 대한 나의 이해를 바탕으로 이더의 현재 제한 및 판매는 증권거래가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SEC의 힌먼이라는 사람이 증권거래 아니라고. 맥스 카이저는 뭐라 그랬어요? 비트코인 빼고 이더리움도 포함해서 다 증권이라고 했어요. 근데 SEC 내부에서 이미 이렇게 증권거래가 아니라고 정의를 내려놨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한 건 아무 효과도 없는 거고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면 리플이 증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이 이더리움보다 이미 한 3년 전부터 이 XRP는 이미 유통이 되고 있었어요. ICO, 그러니까 기업 공개 IPO처럼 ICO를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XRP를 증권이라고 결정지을 수 있는 증거가 전혀 없다. 저런 발언에는 전혀 힘이 실리지 않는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리플이 우세한 상황은 맞지만 아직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내용들이 나올 경우 리플의 가격이 흔들릴 수가 있겠죠. 갑자기 급등을 하거나 갑자기 급락을 하거나, 그럼 이게 갑자기 왜 오르는지 왜 내리는지, 소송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알고 대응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 가장 먼저 전달해드리면서 정확하게 해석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리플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할 것이다. 자, 그래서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하루 평균 약 20%씩 매일 수익이 나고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건 20만 원이고 이건 19만 원이에요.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 자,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100%, 200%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다. 거기에 리플 중장기로 크게 먹을 거 준비하고서 접근하면은 중장기 코인 하나, 거기에 단기 코인들에다가 지금 시장 상황 어때요? 단기 단타장까지 형성이 돼 있어요. 자, 이런 모든 것들 내용 봤을 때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 어떤 거예요? 기회. 기회라는 거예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에 대한 소송도 어느덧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리플은 소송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에서 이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반등, 거기에 승소 더해지면 추가 상승, 거기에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찍으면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이다. 이 당시에 나왔던 상승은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의 발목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제한된 모습을 보였지만 이제 이 부분도 해소가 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전 고점 구간은 당연히 넘어선다. 제약받고 있는 환경이 없기 때문에 얘 발목을 잡았던 게 다 해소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의 리플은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기회 줄 때 반드시 모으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